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31장 24절에서 끝절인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31장 24절에서 끝절인 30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12페이지 또는 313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신명기 31장 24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써서 마친 후에 모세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사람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너희의 반역함과 목이 곧은 것을 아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의 일이라. 너희 지파 모든 장로와 관리들을 내 앞에 모으라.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려주고 그들에게 하늘과 땅을 증거로 삼으리라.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길을 떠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경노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일에 재앙을 당하리라 하니라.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을 맡긴 모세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신명기 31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네 그룹으로 나누어 각 대상별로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31장 전반부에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듯이 먼저 모세에게는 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앞서가시고 또 함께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는 그를 모세의 뒤를 이을 지도자로 세울 것이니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가며 그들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을 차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그와 여호수아와 함께할 것을 약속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그룹은 제사장들과 장로들로 이스라엘의 지도자 그룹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맡기며 그 율법을 이스라엘 공동체 구성원 전체에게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잘 전하고 가르칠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31장 후반부에서도 동일하게 네 그룹에게 다시 한번 각각 부탁을 직접적으로 또 간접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모세에게 죽을 기한이 가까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여호수아와 함께 회막으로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을 떠나 이방 신들을 섬김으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얼굴을 숨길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말씀하신 것은 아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을 배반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다 알고 계시면서도 그들을 포기하거나 버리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위해 대안을 마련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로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모세의 노래는 이스라엘 백성의 배교를 경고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위하고 계시다는 것을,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증거하는 노래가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난 자들에게는 그들이 다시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라고 말하는 증인의 노래가 될 것입니다. 이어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을 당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할 것이니 강하고 담대하라고 다시 한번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율법의 말씀을 다 모두 책에 써서 언약궤를 매는 사람, 레위 사람, 즉 제사장들에게 주면서 율법책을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서 증거가 되게 하라고 명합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그들이 비록 영적인 지도자 그룹 제사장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반역함과 또 그들이 목이 곧은 자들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그들 자신이 모세 자신이 살아있을 때도 하나님을 거역하고 교만하게 행동했는데 모세 자신이 죽고 나면 더 쉽게 하나님을 거역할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관리하는 증거궤 곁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모세의 경고이자 또 하나님의 말씀인 그 율법이 항상 그들에게 기억나게 하려는 그런 의도였던 것이죠.
또한 모세는 장로와 관리들을 부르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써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라는 말씀을 전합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명령을 떠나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면 결국 심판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절 30절 말씀과 같이 모세는 이스라엘 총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든 노래의 말씀을 들려줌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을 맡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모세는 40년간 가진 고생과 또 정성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함으로 그들을 가나안 땅 이제 맞은편 모압 평지까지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모세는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순간 그동안 자신의 삶을 전부를 들여서 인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런 걱정의 마음이 앞섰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얼마나 교만하고 악한 자들인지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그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잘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또 배역함으로써 심판받게 될 것을 아마 걱정하면서 그런 걱정이 그의 눈앞을 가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모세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예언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을 배반하게 될 것을 걱정하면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율법을 책으로 기록해서 지도자들에게 주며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궤 곁에 두게 했습니다. 가까이 두게 한 거죠. 늘 볼 수 있는 곳, 눈에 보이는 곳에 두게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로 만들어서 들려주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살펴볼 32장의 말씀입니다. 자신은 이제 죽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할 수 없게 되지만, 헤어지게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줌으로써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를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맡긴 것입니다. 이 모습은 신약시대의 사도 바울에게서도 있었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로마로 가기 위해서 밀레도 항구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부릅니다. 지도자들이죠. 그리고 그들과 작별 인사를 하며 은혜의 말씀에 그들을 부탁합니다. 사도행전 20장 32절 말씀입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를 든든히 세워주시는 분은 주님이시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든든히 세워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또 우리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은혜의 말씀으로 잘 양육해야 합니다. 11월 1일에 노회 교육부 주관 말씀 축제가 있습니다. 이 행사에 우리 교회 주일학교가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이 기쁨으로 참여하고 봉사함으로써 다음 세대를 책임질 아이들에게 은혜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서 그들 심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기도록 합시다. 이 가치 있는 일에 온 교회가 함께 기쁨으로 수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붙들고 살아갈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말씀 충만함으로 성령 충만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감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든든히 세워질 수 있기를 소망하오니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가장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전하고 가르칠 수 있도록 지혜와 여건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선한 목자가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